안녕하십니까. 장태풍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제주 6경주 A급이고요. 부경 6경주가 메인 프리미엄급, 제주 8경주가 A급, 부경 7경주가 메인 하이라이트급이 되겠습니다. 24년 11월 29일 금요 승부처입니다. 이번 달에는 오늘의 승부를 7개를 했는데 하나도 적중을 못했습니다. 대단히 죄송합니다. 일반 경주나 A급에서는 좀 다 상황을 좀 했는데 지난주에는 이제 대상 경주, 그게 뭐였나요? 그게 대상 경주 이름이 7번 아쿠아라인 요 마필이 대가리다 말씀을 드리고, 예, 6번 드래곤 닌자 요게 현상 상태 제일 좋았는데 7, 6에다가 주력 적중 때려드렸는데 이게 499.6배짜리, 이런 걸 승부를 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삼복승식도 정확하게 7, 6에 주력 마권으로 2511.1배, 삼쌍승식은 또 이게 거의 38,494.5배, 그죠? 그리고 뭐 이거 말고도 금요일 날에도 그죠? 이게 800배가 넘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죠? 토요 경마에서 5번 광치기하고 또 레전드 K, 이것도 뭐 삼쌍승식이 거의 7000배가 넘었죠. 삼복승식은 888.4배. 이거 말고도 뭐 400배 넘는 거, 또 마지막에 서울경마에서는 어제 일요경마 남산의 별, 이걸 노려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3호 주력 마권으로 또 삼복승 이것도 189.1배짜리 정확한 주력 마권으로 기쁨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3, 5, 7 다 주력 때렸던 말이라서 5하고 7은 왔습니다. 근데 승부를 해야 되는데 좀 오늘의 승부를 지난주에도 두 개를 했는데 두 개 다 적중이 안 되고, 11월 달에는 이제 마지막 주고 7개를 했는데 하나도 적중이 안 됐습니다. 자, 기회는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주 6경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A급인데요. 이거는 이제 3번 고출력이란 말이 대가리 가는데, 뭐 이거 대가리 이 정도 가지고 대가리 믿고 가기엔 좀 그렇죠. 16번 뛰어가지고 한 번 우승 한 마필이거든요. 청룡불빛 2번, 3번 비전도에, 이게 이제 하는데 좀 애매해요 다. 그래서 8번 세계자랑, 6번 미소공원. 저는 이거 좀 관리마라고 할까요? 한 마리 메모를 다 해놓은 그런 말이라서 조만간에 이제 터트리면서 들어오는 말인데 요번에 이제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 마리 A급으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경 6경주입니다. 이것도 엄청난 혼전이죠. 6번 크리솔시에라인데 이거 9번 해가지고 한 번 우승한 말이거든요. 이런 말이 대가리 가면 그냥 thank you 하시면 돼요. 그 말이 한 번, 9번, 10번 뛰어가지고 한 번 우승한 말인데 대가리 가면 그 경주는 그냥 뒤도 돌아보지 마시고 아, 요거 좀 터질 때가 됐구나, 터지는 경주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뭐 터지는 것만 그냥 한 우물만 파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터지는 거에 대해서는 저만큼 나름 한 우물을 파는 사람이 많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뭐 전문가라는 게 따로 전문가가 있다는 거라고 저는 뭐 따로 생각하진 않습니다. 전문가라는 거는 저는 제가 정의하는 전문가는 그냥 다 똑같고요. 차이가 뭐냐면 반복된 작업을 지속적으로 하는 사람을 우리는 전문가라고 불러야 됩니다. 예. 남들이 그거 반복된 거 그거 계속 하는 거 힘들잖아요. 그거 대신해서 계속 반복된 작업을 하는 사람을 우리는 전문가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옛날 달인들 한번 보세요. 달인 프로 보시면 그분들은 거의 똑같아요. 그 프로는 그냥 반복입니다. 반복. 같은 거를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니까 달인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다른 거 없고요. 그냥 한 우물만, 배당 한 우물만 미친놈처럼 파왔고, 또 뭐 딴 눈 안 팠다라는 것만큼은 제가 뭐 보증을 해드리고, 뭐 그 배당에 대해서만큼은 제가 진심이잖아요. 그거 뭐 팬 여러분들 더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그것만큼은 뭐 계속 했기 때문에 뭐 누구보다도 배당이 터지는 원리나 배당이 터지는 경주나 이런 거에 대해서 아주 예민한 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경주는 대가리는 있지만 벌써 이게 대가리 자체가 너무 허약하다, 이런 거 믿고 가셨다가는 큰 코 다친다. 물론 못 온다는 거 아니에요. 제가 말하는 건 항상 상대적으로 들으셔야 됩니다. 못 온다는 게 아니라 들어올 때 들어오더라도 이런 경주는 쉽게 타협하면 안 된다. 타협해서 뭐 좋은 결과가 계속 있으면 타협하라고 말씀을 드리겠어요. 근데 타협해가지고 답이 안 나오는데 자꾸 타협해서 배당도 없는 거에 막 그걸 너무너무 막 그렇게 하는 거는 좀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크리소 시에라 정말 별거 없는 뭐 보증을 하는, 정말 별게 없다고 보증을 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마치 뭐 엄청 센 말로 하는 거는 아니다. 오히려 더 적게 뛰고 더 좋은 모습을 보인 말들이 더 나을 확률이 높죠. 자, 가령 지금 뭐 복병마 중에 15 라운드 레전드, 이거는 대가리를 쳤잖아요, 지난번에. 그죠? 그리고 8번 리치트리, 이것도 이것보다 인기도는 떨어져 있고 지난번에 좀 못 뛰어서 그렇지만 사실은 4번밖에 안 뛰었고 2살짜리고, 그죠? 더 빠르게 우승을 한 말이잖아요. 뭐 이번 금마 브리스크도 마찬가지고요. 더 적게 뛰고 빨리 우승을 한 말 아닙니까? 더 적게 뛰고 빨리 우승한 말이 얘보다 더 센 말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벌써 그 명제 자체가 수학적으로 맞잖아요. 수학적으로 계산해 보세요. 9번 뛰어서 한 번 우승한 말이 좋은 말입니까? 3번, 4번 뛰어서 한 번 우승한 말이 좋은 말입니까? 그걸 수학적으로 증명해 보세요 하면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은 너무 많습니다. 그건 너무 많아요. 그건 수학적으로. 확률적으로 증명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계산해 보세요. 9번 뛰어서 한 번 우승이잖아요. 얘는 4번 뛰어서 한 번 우승입니다. 그러면 5경주, 6경주, 7경주, 8경주, 9경주 5번이나 뛸 수 있는 기회라는 게 이게 비용이잖아요. 가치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죠? 그 경주 5경주를 더 뛸 수 있는 가치가 얼마짜리입니까? 그게 그 경주 참가하는 것도 비용이고 거기서 우승하고 입상하면 그것도 돈이고. 그래서 크리솔 시에라가 논리적으로 이게 대가리가 되기가 어려운 이유는 너무나 많다라는 겁니다. 인기마의 가치가 거품이 있을수록 배당과 가까운 거 아니겠습니까? 대가리로 가는 것 자체가 벌써 위태위태 한 경주예요. 이 경주는 기본적으로. 자, 그래서 지금 대끼리가 하늘 만점. 그리고 2번 금화 브리스크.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6번이 안 된다 이런 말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제가 이 말을 드리는 거는 뭐냐면 6번이 대가리로 잡아놓은 것에 논리적인 허점과 오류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배당을 잡기 위해서는 그런 논리적인 오류와 허점이 있는 거를 뚫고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죠? 왜곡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 허점이 있을 때 배당이 더 많이 터질 확률이 높아요. 훨씬 더 높습니다. 사실 대상 경주도 그거 왜 그렇게 터졌겠어요? 그 경주는요, 사실 그 전 대상 경주도 그렇지만 대가리가 없는 경주였어요. 무슨 대가리가 있는 경주였습니까? 아무도 별 차이가 없고 다른 애들 다 되는 경주였거든요. 근데 뭐 저는 그 말을 노린 이유도 이거 다 되는데 왜 이것만 안 팔려? 저는 그게 엄청 세서 노린 게 아니고요. 다른 이유, 그 이유밖에 없습니다. 별 차이도 없고 내가 볼 때는 경주 조건에서도 나쁘지도 않고 대가리 팔리는 것도 전혀 못 믿겠고 큰 차이도 없는데 그 뭐 망아지들 뛰는 경주에 그 인기마만 팔려야 돼 이유가 뭐가 있나 그런 생각이 들었죠. 그리고 직전 경주도 또 배당이 나왔는데 그 다음 경주도 또 여지없이 또 인기마만 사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는 뭐 기회다 그런 생각도 들기도 했고요. 물론 제가 승부까지는 못했던 이유는 그게 뭐 너무 많잖아요. 16마리이기 때문에 그게 그 좀 정리하기도 쉽지가 않고 예상으로 표현하기도 쉽지가 않고 그래서 뭐 승부까지는 못하는 그런 경주죠. 뭐 상에 따라 다를 수는 있겠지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재밌었던 경주였어요. 그래서 이 경주도 지금 제가 메인 프리미엄을 하는 이유가 별 차이가 없어요, 사실. 지금 복병이나 얘나 뭔 차이가 있습니까? 그거하고 좀 비슷해요, 지금 상황이. 그래서 그거는 뭐 누구나 다 열려있는 경주고, 이번 금화 브리스크도 그렇죠. 그래서 시에라 5번 금화 리조이스도 마찬가지죠. 이게 얼마나 어설프냐면요. 이게 한번 보세요. 금화 리조이스는 오히려 인기마 5두만 번 안에 많이 잡아놨더라고요. 근데 라운드 레전드 12번은 오히려 인기도에서 많이 멀어져 있어요, 오히려. 근데 금화 리조이스는, 그 라운드 레전드가 금화 리조이스를 지난번에 이겼잖아요. 그리고 경주 경험도 금화 리조이스보다 라운드 레전드가 더 적잖아요. 그죠? 어떻게 이런 상황인데 금화 리조이스는 인기만데 얘는 복병으로 이렇게 다는지, 이거 자체가 벌써 엄청난 모순이지 않습니까? 이 경주 자체가 인기도가 얼마나 허물 뿐인지 허울 뿐인지 그렇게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뭐 자신 있게 한번 메인 프리미엄으로 도전해 보겠습니다. 저는 뭐 제가 가진 논리에서는 충분히 도전 가능하고 얼마든지 올 수 있다. 예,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과감하게 도전합니다. 그다음 제주 8경주인데요. 이것도 이제 A급이죠. 2등급입니다. 요즘은 제주 경마는 좀 상위 등급에서 좀 배당도 많이 나오고요. 재밌어요, 오히려 상위 등급이. 그렇죠? 다 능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 걸음 몇 개를 가지고 너무 쉽게 상위 등급을 평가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능력들이 다 있기 때문에 뭐 잘만 해가지고 그냥 나오면 배당 쉽게 나오더라고요. 2번 연하왕자 대가리가 아닌데 이것도 최근 걸음이죠. 연하왕자는 최근 걸음. 흥국강타도 마찬가지로 최근 걸음만 지금 반영되어 있어요. 7번 낭만세상도 마찬가지고요. 이것도 벌써 논리적 문제가 많죠. 낭만세상은 지난번에 그 나름 복병권이었어요. 근데 이게 복병권에 있다가 나름 이제 경쟁력을 보이니까 이번에는 이제 대길 준대길 가는 거예요. 이거 자체가 벌써 이상하잖아요. 뭔가 이상하잖아요. 이게 뭔가 허점이 보이잖아요, 벌써. 아니, 지난번에는 그거 왜 들어왔어? 그럼 이번엔 또 그러면 반대로 생각해야죠. 아, 지난번 배당이었으니까 들어왔으니까 이번에는 인기만 해? 그럼 반대로 지난번 같은 상황이 또 역으로 반대될 수가 있겠다. 얘가 이제 못 들어오고 다른 복병이 들어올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해야죠. 그죠? 그래서 이 구미도 기본적으로 별 차이가 없는, 그리고 최근에 제주 경마 상위 등급의 어떤 경향성을 엿볼 수 있는 그런 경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제가 요거를 A급으로 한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부경 7경주인데요. 요거 이제 메인 하이라이트 경주입니다. 오늘 오후장 경주들이 다 부산 경마는 재밌어요. 되게. 이것도 지금 보시면 1번 컨트롤러가 대가리 가고 있잖아요. 이게 왜 대가리입니까? 지난번에 결국은 못 들어왔잖아요. 뭐 외곽이고 내선이고 이런 거 다 떠나서 결국은 지난번에 못 들어왔던 상황이거든요. 물론 이게 이제 순발력이 있기 때문에 완게이트고 하니까 이제 지지고 나갈 수가 있고 그렇게 가면 또 버티기도 할 수 있는 마필인 건 사실이긴 한데, 그럼에도 결론은 지난번에 졌고 별 차이가 없었고, 그렇다면은 아니 선행 나가본들 또 선이 붙여가지고 다른 애들이 갈아엎어버리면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 걸 또 생각해 봐야 됩니다. 너무 쉽게 컨트롤러하고 믿었다가는 큰 코 다칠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기 또 3등급이거든요. 나름 그 기본 걸음들이 다 있어요. 가령 5번 스타클래스, 이것도 순발력도 있고 선입권 끈기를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 6번 본다이아, 이것도 순발력이 상당히 좋아요. 이게 초반 활용이 얼마까지 나오냐면 이게 13초 1까지 나옵니다. 근데 보십시오. 컨트롤러는 13초 5. 물론 뭐 더 나올 수도 있긴 하겠지만, 어쨌든 본다이아가 바로 앞에 선입에서 이렇게 끈끈하게 붙여나갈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컨트롤러나 본다이아나 뭐 스타클래스나 뭔 차이가 있지? 그런 생각이 들고, 컨트롤러는 지난번에 졌고, 그런 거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 다음 10번 판타스틱 월드 또 뭐 가능은 하고요. 7번 블랙 스프링, 이것도 전적이 좋죠. 예, 좋아요. 이것도 순발력이 있고 지난번에 이거 판타스틱 이겼던 그런 말 아닙니까? 그래서 이것도 역시 변수가 많이 보인다. 큰 차이가 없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 저는 한 마리 하이라이트 승부마필 한두를 가지고 한번 도전해 볼게요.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뭐 마지막 경주도 이건 승부는 아닌데 이것도 뭐 엄청 혼전이더라고요. 그래서 할까 이런 생각도 했는데 그냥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제주 6, 부경 6, 제주 8, 부경 7, 요 중에서 부경 6, 부경 7 요거를 메인 승부처로 준비를 해놨고요.
상황에 따라서는 제가 뭐 오늘의 승부를 이 중에서 골라서 하나 정도를 선택할 예정이고, 만약에 없으면 또 예월을 시켜서 뭐 승부를 아껴드리고 자금을 좀 보호해드리는 그런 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쪼록 내일도 기대해 주시고, 예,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요. 이번 주에도 팬 여러분께 기쁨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또 추억을 드릴 수 있는, 행복을 드릴 수 있는 장태풍이 된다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12월이 또 시작이 됐는데 올해도 벌써 다 갔네요. 경마하다 보면 항상 말씀드리지만 시간이 정말 빨리, 정말 너무 세월이 너무 빠르고 야속하고 나는 왜 경마에다가 이렇게 인생을 걸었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한 20년 가까이를 내 젊음과 시간들을 다 여기에 쏟아낸 것 같습니다. 아무튼 팬 여러분 항상 감사드리고요. 예, 뵙겠습니다. 내일. 감사합니다.